하나 둘 셋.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신후에 추천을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택배 분류 작업에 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 유통업에 관심이 많고 택배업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는 입장에서 몇 자 남겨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2018년 6월부터 얼마 전까지 대충 260여 회를 물류창고에 출근하여 상차, 하차, 중소형분류, 박스정리 등의 업무를 해본 적이 있고 매주 2, 3회 택배로 물건을 받은 소비자이면서 차후 유통 관련 연구를 더 하고 싶은 입장에서 많은 연구를 한 후에 글을 적게 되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고 물류학 전공자와 관련 업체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부분을 말하기에 몇 번의 검토를 마치고 적어봅니다. 일단 유통의 관점에서 보면 허브터미널에서 서브터미널로 차량이 도착하면 이렇게 내리고 분류하고 자 이렇게 있겠죠. 또 다시 이렇게 배송을 한 다음에 배송을 하고 다시 가면 일단 역순으로 서브에서 허브로 보내고 또 다시 허브에서 분류해서 이렇게 보내고 이런 식으로 순환이 되죠. 최근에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를 보면 과거 택배업이 시작 시부터 물건이 허브에서 서브로 도착하면 일부 직원과 일부 배송기사들이 내리고 이제 이걸 간선 하차라고 하죠. 배송기사가 트레일러 앞으로 지나가는 물건을 보고 자기 배송 지역이면 자기 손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내리거나 이렇게 당겨서 이쪽으로 끌어내립니다. 옮긴 후에 다 분류가 되면 수량 체크 후에 배송을 시작하는 시스템입니다. 택배가 대중화되지 않던 시절에는 우체국과 화물 그리고 택배가 경쟁하는 시스템이라서 서로 간에 큰 관심도 없고 세세하게 알지도 못했던 시절입니다. 후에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유통이 활발해지고 코로나 터지면서 하면서 택배가 폭증하였습니다. 허브 터미널은 물론 서브 터미널에서도 많은 준비를 하였으나 폭증하는 물량을 다 소화하지 못하여 시간이 지나거나 혹은 근로자가 과로로 쓰러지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한편에서는 일이 너무 힘드니 분류는 회사 측에서 해주기를 바라고 다른 한쪽에서는 배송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배송한 물건 스스로 챙겨야 하니 분류도 하시라고 하다가 정치적 타협으로 분류 인력을 추가 고용하는 것으로 잠정 합의 후에 그 시행 시기를 두고 논의 중입니다. 이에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해 봅니다. 사마열의 제안. 첫 번째로 종일 배송제를 만들자. 지금처럼 새벽에 차가 오면 아침에 다 같이 내리기보다는 차가 들어오면 바로바로 분류 및 배송 직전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에 탄력적 근무가 필수입니다. 다 같이 동시에 출근하고 퇴근한다면 노동력이 일시에 몰리고 일시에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01시 팀, 그 다음에 06시 팀, 11시 팀. 물론 차후에 더 세분할 수 있지만요. 일단 01시 팀이 1시에 출근해서 차가 오면 여기서 내리면서 분류를 합니다. 이분들이. 그리고 4시간 동안 하면 5시고 1시간 식사 시간하고 6시부터 물 배송을 나가죠. 분류 시에도 50분 근무 10분 휴식 혹은 75분 근무 15분 휴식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이건 업무 여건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1시 팀이 일부를 바꾸게 하거나 더 잘게 나눠서 뭐 3시 팀, 5시 팀 할 수도 있고, 이거는 그 허브의 입장에 맞게 하면 됩니다. 근데 6시가 되면 01시 팀이 이때는 배송기사님이 되셔서 배송을 나가시고요. 그럼 아직 분류가 안 끝나거나 늦게 도착하는 차들이 있을 수 있죠. 이 차들은 6시 팀이 분류를 합니다. 이분들이 아까처럼 4시간 동안 분류를 하고, 그럼 10시인데 또 식사 1시간 하고 11시부터 배송을 또 나갑니다. 그죠? 그럼 다 끝나면 좋지만 혹시나 물량이 또 남았을 수 있죠. 그러면 또 11시 팀이 아까처럼 4시간 동안 분류를 하고 분류가 다 끝나면 배송을 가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러면 모든 근로자가 분류와 배송을 하게 되고, 시간은 4시간 플러스 4시간을 하시거나 서로 합의하에 조금 더 할 수 있지만 50시간제를 지켜야죠. 그리고 3번 심야 서브터미널 관리. 이럴 경우 심야에 차가 들어오거나 허브로 보내야 할 물량 처리가 남습니다. 이때는 역시 시간별로 직원을 추가 고용하시면 됩니다. 15시에 낮 3시에 출근해서 8시간 근무하고 24시에 퇴근하는 팀을 또 만들 수 있고, 반대는 아니고 또 다른 시간으로 20시에 출근해서 8시간 근무하고 아침 5시에 퇴근하는 직원 팀을 추가 고용하시면 좋습니다. 심야팀은 겨울에는 눈 치우기 플러스 분류로 직원을 고용하시면 좋고요. 이거를 또 변형해서 22시 출근해서 07시 퇴근하는 팀으로 하면 하루 8시간, 주 40시간 근무입니다. 눈이 오면 눈을 치우고 눈이 안 올 경우에 업무에 협조합니다. 주말 관리. 육상 택배의 경우 토요일 12시부터 일요일 12시까지는 휴식이고, 그리고 간헐적으로 일요일 저녁 근무도 하게 되죠. 서브터미널의 경우에는 주말 근로자를 추가로 모집해서 물량 많을 때 대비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금, 토, 월, 화 오전 01시부터 8시간 근무를 추가 모집해서 물량 많을 때 대비하시면 좋고요. 토, 일, 월, 화 저녁 팀으로 해서 이때는 14시부터 23시까지 근무하게 하면 원활한 운영이 가능합니다. 근로자분들의 휴가 및 피로도 관리 차원에서 시급하게 도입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일하던 CJ에 대한 돈 곤지암 메가허브에서 일을 해보면 갈수록 기계화가 더 되고 근로자들도 익숙해져서 처리 물량도 많아지고 포장도 갈수록 품질이 좋아져서 파손도 적습니다. 오버송도 줄어가고요. 충청권에 그리고 경기 북부에 대규모 허브가 또 만들어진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이후 더욱 많은 물량을 빠르게 처리하려면 서브터미널의 자동화 및 인원 추가, 근로자의 처우 개선, 출근 시간 다각화로 인한 인원 배치를 권합니다. 발전적인 담론을 환영하고요. 한국 택배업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퍼가셔도 좋고요. 수행평가 대비로 대학 레포트용으로 혹은 석박사 발표자료용으로 퍼가셔도 좋습니다. 출처는 꼭 사마열혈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이제 좋은 의견 소개는 사마열혈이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요. 읽기 전에는 구독을, 읽고 나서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